성경은 말하죠. 땅의 삶을 가리켜서 날아가는 화살과도 같고 그림자, 아침에 폈다 지는 안개와 같은 것, 찰나와 순간으로 있다가 사라지는 것이 땅의 인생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 비해서 영생, 영원한 삶의 길이는 어떤가요? 비교가 되지를 않잖아요. 근데 그걸 놓쳐버린다면 땅의 삶을 아무리 화려하게 살고 괜찮게 살았다 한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냐 말이죠. 그러므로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일깨워 주는 거예요. 짧은 땅의 삶을 살면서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되는 것은 영생에 대한 분명한 해답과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 땅의 삶이라는 것은 하늘의 삶을 준비하는 것이고 그 나라에서 영원한 삶을 살아갈 삶의 훈련이요 연습 시간임을 성경은 끊임없이 일깨워 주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또 물어야 되는 거죠. 영원한 삶, 영생을 우리는 어디서 어떻게 얻을 수 있는지. 자, 이 점에 대해서 명쾌한 답을 주고 있는 게 오늘 말씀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우리가 예수님의 이 말씀 계속해서 나누고 있지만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그러니까 영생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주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들이 누구죠? 그들은 예수님의 택한 백성, 주님의 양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나의 목자로 삼고 살아가는 사람들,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그분의 뒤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들에게 영생, 영원한 삶을 값없이 거저 선물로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영생, 영원한 삶, 내가 뭘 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저 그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요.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믿고 신뢰하며 그분이 열어놓으신 이 은혜의 길에 참여하는 것밖에는 없다는 겁니다. 자, 이제 십자가를 생각해 볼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가운데 구원하시기 위해서 마지막 뽑아든 히든 카드가 뭡니까? 그게 십자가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을 우리 곁에 보내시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건져내시기 위해서 그분의 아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죠. 몸짓고 피 흘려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죄에서 용서받고 하늘 아버지를 향하여 갈 수 있는 길, 영생 영원한 삶에 대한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어요. 근데 이 십자가 사역 앞에 주님께서 그 길을 열어놓는데 우리가 한 게 뭐냐 말이죠. 아무것도 없잖아요. 우리가 십자가 졌나요? 우리가 가시면류관 쓰셨, 썼습니까? 우리 손과 발에 녹슨 대못을 박았나요? 아니면 채찍에 맞았나요? 아니면 조롱과 조소를 우리가 대신 받았나요? 아니요. 아무것도 한 것 없습니다. 우리가 한 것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원망한 것처럼 죄진 것밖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도록 한 것밖에는 없잖아요. 그런 우리를 위해서 주님이 다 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구원의 길, 하늘길, 영생, 영원한 삶에 대한 길을 활짝 열어놓으셨잖아요. 그저 우리가 하는 것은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접하고 그분이 열어놓으신 그 길을 참여하며 그분과 함께 사는 것밖에는 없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누가 무엇이 빼앗아갈 수 있겠냐 말이죠. 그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영원한 생명을 누가 무엇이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 있냐는 거죠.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그렇죠. 만약에 그 생명, 그 영생을 우리에게서 빼앗아 가려면 그만한 이유가 있어야 될 텐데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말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영생 주신 거, 우리 아직 죄인 되었을 때잖아요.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잖아요. 그런 우리를 일방적으로 사랑하셔서 선물로 주신 게 영생 영원한 삶인데 도대체 뭐가 또 다른 어떤 이유가 있어서 그걸 하나님 손에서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가 있겠냐 말이죠. 그런가 하면 우리에게 그 영원한 삶을 주신 분은 우주보다 크신 만물을 만드신 창조자잖아요. 근데 그 창조자가 주신 그분의 것을 피조물된 그 무엇이, 세상의 그 무엇이 우리에게서 빼앗아갈 수가 있냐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것을 빼앗아 가려면 창조자보다도 더 크고 위대한 힘을 가진 어떤 존재여야 하는데 피조물 가운데 창조자를 능가할 존재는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생, 영원한 삶은 그 누구도 빼앗아갈 수가 없다는 거죠.